사랑이시며 축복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죄인된 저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죄를 씻어 의롭게 만들어 주셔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참된 진리와 복음을 알지 못하는 세상에 섞여 살아갈 때에 불의한 세상과는 구별되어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앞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를 어떻게 보냈는, 보냈는지도 모르게 지나가는 과정 속에서도 교사로 섬기며 주님의 일꾼으로서 자리와 방향을 정하여 섬기기로 결심하는 교사 헌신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는 성도들을 기억하사 축복해 주시고 자신의 생각과 지식에 의존하지 않고 믿음의 선배로서 본을 보여 가르치는 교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평강의 아이들이 복음 안에서 배우고 훈련받아 올바른 믿음으로 점점 성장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교회에 더 많은 학생들이 나와 예배드림으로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내려주셔서 교육부서가 양적으로도 더욱 부흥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능을 위해 준비하는 고삼 학생들과 모든 수험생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준비한 모든 것을 다하여 시험을 잘 치르게 하시고 좋은 결과를 얻게 하셔서 기쁨 가운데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 편에서 복음만을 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을 축복해 주셔서 영과 혼과 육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특히 주의 일을 하는데 방해받지 않도록 아프신 부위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사 진행하고자 하는 수술이 잘 되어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빠르게 회복되어 복음 전하시는데 불편함 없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새신년 제자 훈련을 진행하는 데에도 힘들지 않도록 담임 목사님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 듣는 선교사님들 모두 은혜 충만하여 선교지를 변화시키는 주체로서 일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평강교회를 주님께서 기뻐해 주시고 복음을 지켜 변하지 않는 충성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주님 오시는 날까지 선교의 사명을 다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주님 앞에 이익 남겨드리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는 아름다운 교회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평강교회 교사들 근사하지 않아요? 하나같이 잘생기고 미인이고 다 신앙도 아름다워 보이고 다 멋있어 보이잖아요. 진짜 괜찮아, 아주 괜찮아. 대림동에서 중국인들이 우파 물러가라고 어, 데모했어요. 아이씨, 우린 옛날부터 여기서 터죽대감인데 이것들이 우리를 물러가라고. 오늘 요한복음 후반부입니다. 시작.
유대 교권자들의 도전,
오 장 육 장인데 오늘 이제 오 장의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 에르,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인데, 자, 일 번은 오늘 아침에 한 거예요. 안식일에
안식일에 병 고치심에 대한 항의,
이걸 오전에 우리가 본 거예요. 이 번은 오늘 합니다. 이 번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의 권한.
네. 저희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항의하고 도전하고 죽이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주님은 더 깊고 더 크게 자신이 누구라는 걸 증명합니다. 절대 불복하지 않아요. 물러서지 않은 거예요. 서원을 읽읍시다.
예수님께서 불치병자를 고치시고 그가 누웠던 자리를 들고 가라 하시니 병자가 그대로 했습니다. 이를 보고 있던 유대 교권자들이 안식일에 병 고치신 것과 자리를 들고 간 것이 일했다 하여 공격합니다. 예수님은 물러서지 않으시고 아버지가 일하시니 아들도 일한다 하십니다. 교권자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시고 하나님과 자신을 동일시한다며 견디지 못하는 분노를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더 나가십니다.
예수님은 더 나가시는 걸 오늘 보겠다 이 말이에요. 오후에 뭐라고 하시는지 그 일 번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 자기는 자기 일이 아니라 나 너희들이 그토록 죽고 못 산 하나님의 일을 나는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일하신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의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기이 여기게 하시리라. 아멘.
예고편도 날린단 말이야. 더 큰 것도 보여줄 수 있어. 뭐 죽은 자를 살려. 누가 그럴, 그럴 수 있겠는가 하는 거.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이적이 많이 있어도 죽은 자도 살렸지만 뭐는 못했냐?
소경을 고친 일은 없었어요, 구약에. 예수님은 그것도 행하셔. 그러니까 앞으로 더 큰 일도 너에게 보이실 거야. 그러니까 이 약올라 죽겠는데 더 예고편까지 막 날리고 그런다 이 말이야. 이 번은 뭐예요? 가로치기 이 번?
구원과 심판.
구원과, 내가 제목을 썼으니까 읽어봅시다. 더 큰 일.
더 큰 일은 아버지께서 죽은 자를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를 살리느니라. 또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아들에게 심판을 맡기셨습니다.
그래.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며 심판자다. 하나님이 완전히 맡겨버리, 너희가 여호와 여호와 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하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걸 맡기셔서 구원도 맡기시고 심판도 맡기셨다. 할 말이 없는 거지. 아주 막 죽고 싶은 거지, 괴로워서. 자, 성경 본문을 읽읍시다. 아버지께서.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삼 번은
공경.
공경이에요. 하나님이 공경을 받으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을 공경받게 해주신다는 거지. 어? 자, 설명을 읽읍시다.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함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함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한 분으로 동일시하고 동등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절대 살려둘 수 없는 거지. 도저히. 성경 본문을 읽읍시다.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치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를 공경치 아니하느니라.
여기까지 보면 이제 그게 이 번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님의 그 권한이 어마어마하다. 큰 삼 번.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기적.
이번에는 예수님이 그렇게 위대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나타난 놀라운 기적은 너희들은 상상도 못하는 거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위대하게 만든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나타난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기적이 이런 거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 가로치기 일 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아주 유명한 말씀. 여러분 담임 목사가 아주 즐겨서 항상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영생을 이미 얻었고 완료형이에요. 심판은 절대 이르지 아니하고. 그래서 이, 요, 요 한 구절이 앞으로 우린 심판 안 받는다는 거예요. 절대로 우린 심판 안 받는 거예요. 그런데도 바보 같은 목사님들이 앞으로 심판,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때, 심판받을 때 이런, 이런 명철이 멍청이 같은 소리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며. 아멘. 우린 심판이 없어. 우리에게는 하나 있어. 상급은 계산해 주시오. 절대 똑같진 않다. 행한 대로 갚으신다. 그건 심판도 그렇고 상급도 그렇다. 절대로 가, 그건 그 대신 심판은 우리에겐 심판은 없다. 왜? 이미 사망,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버렸기 때문이다. 사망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다. 우리는. 이십사 절 읽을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걸 이제 확인하는 게 바로 이십오 절이에요. 죽은 자들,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으면 그게 지금인데 바로 이때니, 계속 이때야, 바로 지금이니 듣는 자는 살아난다. 아멘. 이 번 가로치고 이 번이 그거예요. 시작.
죽은 자들이 하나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납니다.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저 성경 읽을까 똑같은데 읽어 그래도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요한복음이 제일 아, 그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라는 말씀. 아멘 아멘 λέγω ὑμῖν. 내가 너희에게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이렇게 말한 이 아, 주님이 당신이 인자인 것을 항상 말하, 말씀하시면서 선포되어지는 거, 선포. 복음을 선포하는 이는 하나님뿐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계속해서 이 오 장에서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말씀을 반복해서 하시는 거예요. 이건 선포다 이 말이에요. 목사님은 말씀을 선포하는 이가 아니에요. 선포하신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증거라고 하는 거예요. 자꾸만 어떤 바보 같은 거, 아 그럼 말씀 증거보다 말씀 선포가 더 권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만 선포하시는 거야. 우린 그 선포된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메신저란 말이에요. 아멘. 설교는 아니고. 어.
우리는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 하나님은 말씀을 선포하는 분. 여기 예수님이 계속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면서 말씀하신 거는 이거는 창조와 똑같은 권위예요. 한번 시작.
하나님께 있는 생명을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항상 본인이 무엇이든지 존재하는 이유의 원인은 아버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있는 영생, 내가 너에게 한 번 마시면 다시 목마르지 않은 그 생명수를 주겠다고 하는 것은 주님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걸 주시는 거야. 그거는 아버지에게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에게 있었던 걸 아들이 있는 거를 아들이 다른 사람에게도 주신다 이 말이에요. 자, 성경을 읽읍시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그래요. 그래서 사 번 시작.
인자로 오신 예수님은 심판의 권한을 받으셨습니다. 죽은 자들도 생명과 심판의 주님 앞에 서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은 마지막에 주님께서 구원자가 되시고 심판자가 되셔서 집행을 하신다. 하나님은 챙겨 나누신다. 아들에게 그걸 다 주셨어. 그러니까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면서 심판자이신 것이지. 그건 우리 요한계시록과 재림론 때 다 공부한 거예요. 그지? 주님은 구원자시고 심판자이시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시작.
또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를 기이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돌이켜서 가만 봅시다. 안식일에 전신 중풍 환자를 고쳐주신 거 하나 갖고 시비를 걸기 시작했는데, 안식일에 병 고친다고? 그리고 자리 옮겼다고 일했다고 시비를 거는데, 나중에 와, 와보니까 이건 어딜 건드릴 수가 없어. 하도 어마어마해서. 맨 마지막에는 심판의 주님이야. 쟤네들이 무슨 본전을 건지겠어? 어? 유대민족들은, 그 교권주의자들은 그래도 예수님을 죽일 수 있었어. 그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 예수님은 그 어떤 것에서도 주저함이 없어요. 진리를 선포하시고 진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그리고 당신이 누구라는 걸 담대히 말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오 장에서는 하나님과 당, 자기의 관계, 자기와 하나님이 맡겨주신 성도와의 관계. 그래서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의 생명이 그 속에 있느니라. 이렇게 분명히 해뒀다 이 말이에요. 결어를 다 같이 읽읍시다. 결어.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병 고치심에 대해 시비를 걸었으나 주님의 응답은 점점 더 깊고 커서 감히 맞설 수 없게 됩니다. 율법으로 주님의 구원과 심판을 대적할 수 없습니다.
택도 안 되는 짓이다. 그래도 그 교권주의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수 있었다. 그런데 그것이 곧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시다. 그러니까 악한 자들이 하는 일은 당장은 이기는 것 같고 뭐 대단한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서 보면 다 그것은 그저 바퀴벌레에 기어댕기는 꼬라지일 뿐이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게 되어 있다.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부활, 하나님의 능력으로 굳건히 서가고 있습니다. 네, 손을 모읍시다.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오 장을 이렇게 보면서 오 장을 보면서 예수님이 이 교권주의자들과 다투지만 걔네들 몇 마디 징징 징징징징 거렸어요. 거기에 대해서 주님은 어마어마한 걸 선포하신다. 우리의 주님은 그런 분이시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주님을 섬기는데 알아서 자빠져서는 안 되지 않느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편 되어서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최소한 서울 평강교인들은 그렇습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물고 기도합시다. 주여.